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고린도에 도착하여 사역을 시작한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게도냐에서 바울의 사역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는지 우리가 지난 시간 자세하게 여러 경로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이 있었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네압볼리를 거쳐 바울이 빌립보에 이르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환상 중에서 마치 그에게 나타나 간절히 손짓하며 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했던 한 사람을 만나는 것과 같이 기적적인 루디아라고 하는 한 여인과 또 여러 그와 함께 있었던 사람들과의 만남을 허락해 주시고 그곳에서 루디아에게 세례를 베푸는 감격적인 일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이처럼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축복 그리고 예비하시는 은총들이 항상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게도냐 지역에서의 바울의 사역들을 돌아보고 그 행적들을 살펴볼 때마다 가끔 당혹스러워할 수밖에 없는 사실들은 그가 갔던 모든 곳에서 이와 동일한 빌립보에서 있었던 일과 같은 결실과 열매와 기적들이 일상적으로 반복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빌립보에서도 바울은 사역을 할 때 영혼을 얻고 추수하는 기쁨도 있었고 또 처음 만난 낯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의 믿음의 고백으로 예수를 증거하고 세례를 베푸는 감격적인 그런 역사도 있었지만 그곳에서 사람들에 의해서 잡히고 옷이 찢겨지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는 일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이처럼 별다른 결실도 없고 진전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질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역사 안에서 살아갈 때도 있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 낙심할 만한 현실적인 많은 어려움과 상황에 부딪히는 상황들도 여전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빌립보를 떠난 바울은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 그리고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복음 전파하는 사역들을 계속합니다. 대다수의 경우들은 유대인들의 집요한 공격과 핍박과 도전과 박해를 피하여서 도시에서 도시를 옮겨가는 이런 긍정적이지 못한 상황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가는 곳마다 믿음의 형제들이 세워지고 바울은 최선을 다해서 그곳에서 자신에게 부여된 사명을 감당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베레아를 거쳐서 아덴에 갔을 때 특별히 바울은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대신 사람들과 쓸데없는 논쟁과 철학적인 이야기들을 하느라고 상당한 시간들을 허비해야만 했습니다. 아마 지쳐 있었던 듯 싶습니다.
어떠한 사역에 아무런 보람도 얻지 못하고 결실도 없이 빈손뿐인 상황, 그 허탈한 마음을 가지고 바울은 아덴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아덴으로부터 서쪽으로 약 육십 킬로미터 조금 넘게 떨어진 곳에 있는 당시에 로마의 직속 관할에 있었던 고린도라고 하는 한 도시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때 고린도 도시에 도착할 때 바울의 심정은 이러했습니다. 그가 고린도전서를 기록하면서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다음과 같이 당시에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바울의 심정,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누구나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허탈감, 좌절감, 또 아무런 노력을 해도 쏟아부어도 열정을 가져도 결실을 얻지 못하고 거기에 대한 대가들을 얻지 못하는 상황에서 흔히들 겪을 수 있는 그런 허탈한 마음들이 바울에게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아덴을 떠날 때 당시의 상황이었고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그가 정처 없이 발걸음을 돌려서 고린도로 향하, 향할 당시에 그의 마음은 절망으로 가득한, 가득했던 듯 싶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하자마자 그가 다른 도시를 다니면서 마게도냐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보였던 적극적이고 강한 복음적인 태도나 자세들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성경의 구절을 표현으로 보면 그때 생업을 같이 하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나서 그들과 함께 일을 하며 천막 만드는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 먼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고린도에 도착할 때 바울은 어떤 복음적인 동기로 다른 도시들처럼 어떻게 뜨겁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생명과 그분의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한 그냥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처량한 인간의 모습으로 한 도시를 전전해서 다른 도시로 이주하는 이주민의 마음, 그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던 듯 싶습니다. 물론 그가 안식일마다 바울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에게 권면했지만 여전히 그곳에서 열매나 소득이 없었던 듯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고린도에 머무는 일 년 육 개월의 시간 동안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고 내면에 많은 두려움과 또 떨리는 마음, 그리고 낙심한 듯 보이는 그런 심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바울로 하여금 사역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그의 본연의 임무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강권하셨다는 사실들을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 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전형적으로 바울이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할 때, 예수에 대해서 전할 때 겪었던 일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목해 볼 것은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나서 함께 생활을 했을 뿐만 아니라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로, 디모데와 함께 연합해서 그곳에 같이 거주하게 되는 상황이 이르게 된 겁니다. 성경 기록 오 절에 보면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시점을 기반으로, 기준으로 해서 성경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거기에서 그들에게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그의 낙심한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을 바꾸어 주시는 겁니다. 바울은 다시 회당에 서서 그냥 생명력 없이 습관처럼 말씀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에서 열정적으로 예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들을 그들에게 증거합니다. 그들이 비방하든 어떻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담대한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결국은 그렇게 해서 여러 시행착오를 겪기도 하고 많은 사역들을 경험하면서 바울은 고린도에서 성공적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면서 거기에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의 고린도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나누고 싶었던 교훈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아니면 우리의 현실적인 심적인 고통과 갈등과 어려움에서부터 좀처럼 헤어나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분명 고린도에 올 때 바울은 두려워서 떨었습니다. 낙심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역사하십니다. 그에게 사람을 보내주시기도 하십니다. 사람들을 통해서 주시는 격려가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격려하시기도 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게도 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우리가 꼭 마음에 새겨야 할 영적인 교훈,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 있는 사람으로 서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꼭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바울의 사례를 중심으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사람들과의 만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주관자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일들을 아시고 또 그 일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신다는 사실들을 안다면 우리가 항상 어떤 순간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도의 핵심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사람들과의 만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 인생은 파도를 치는 것을 넘나드는 것과 같이 인생의 파고가 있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결실이 있을 때가 있으면 아니면 깊은 그런 계곡을 걷는 것과 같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것과 같은 순간도 있게 되어집니다. 이 많은 다양한 경험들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격려하실 때 그때마다 사람을 만나게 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바울에게 낙심한 마음, 두려운 마음, 심히 두려워 떨었던 그 마음에 넘치는 위로를 주시기 위해서 이미 그 이전에 이미 이탈리아 본도에서 태어났지만 유대인 출신이었으므로 글라우디오 총독에 의해서, 칙령에 의해서 본도에서 더 이상 살 수 없어서 추방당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이 부부를 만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들과의 만남은 놀라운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그냥 평범한 천막을 만드는 그런 자영업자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신실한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이 이들과 교제하는 시간이 없었다면, 이들과 함께하면서 영적인 교제를 나누지 못했다면 다시 회복될 수 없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에게 마게도냐에 있었던 실라와 디모데를 보내주셔서 그들과 합류하게 했습니다. 성경 표현 그대로 그들이 오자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자신의 본연의 사명과 임무인 복음 전도자로서 선교사로서의 자신의 사명에 충실하게 됩니다. 그 이전까지 우리는 천막을 만드는 바울의 모습, 고린도에서 천막을 만드는 가내 수공업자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면 오 절 이후로 우리는 복음 전도자로서 회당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회당에서 더 복음을 전하는데 많은 비방이나 사람들의 반대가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그 집에서 거하게 하셨습니다. 그 집은 마침 회당 옆에 있었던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회당장 그리스보를 만나게 하시고 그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와 온 집안이 더불어 주를 믿고 많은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고 세례를 받게 되는 복음의 폭발이 일어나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빌립보의 자주장사 루디아와 같은 여인이 곳곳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들이 있습니다. 결국은 바울은 자신의 사역의 정체성이나 자신의 신앙의 회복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신실한 일꾼들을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신앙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심지어는 우리의 믿음까지도 그렇게 사람들과의 공동체 안에서 형성되고 더 단단하여지고 그리고 온전하여진다는 사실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물론 실망도 있고 낙심도 있고 사람들에게 상처도 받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되 좋은 신앙의 동역자들을 만나고 또 우리의 믿음에 격려하는 많은 믿음의 친구들을 얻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나도록, 그런 사람들을 붙여주시도록, 그런 사람들을 보내주시도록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과의 만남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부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담대함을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들을 믿음으로 삼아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역에서, 아덴 사역에서, 아니 그 이전에 베레아나 암비볼리나 그 이전에 그가 다녀갔던 많은 곳에서 사역에서 사실 별다른 소득이나 결실들이 없었습니다. 그런 낙심한 마음들이 아덴에서 본격적으로 거기에서 절망하게 되고 그 절망이 끝도 모르는 추락으로 바뀌고 그 담대했던 바울은 떨며 두려워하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새로운 도시에 가는 것도 이제는 어떤 확신이나 어떤 설레임에 의해서 된 일이 아니라는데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적인 고통, 믿음 없는 삶의 공허함이나 두려움이 바로 이런 문제를 가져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바울의 상황을 잘 알고 계셨고 구 절에 보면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는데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이는 분명하고 선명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렇게 해야 할 이유를 이어서 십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빈손인 것 같고 우리가 했던 노력들이 수고가 아무런 결실이 없는 것 같지만 그것은 내가 누리는 느끼는 순간적인 감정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알지 못할 때 불신앙인 상태로 가질 수 있는 마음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깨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바로 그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미처 다 보지 못했지만 이 성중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그것이 회당이든 어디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담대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믿는 사람들을 보내주십니다. 심지어는 회당의 최고 수장이었던 그리스보와 그의 온 집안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로마서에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전하는 사람이 없으면 누가 들을 수 있겠습니까? 듣지 못하고 어떻게 그 마음에 믿음이 생길 수 있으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될 생명을 어떻게 얻거나 소유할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은 분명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도 분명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침묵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바울과 고린도 사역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명확한 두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사람을 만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상처난 사람으로 상처난 마음은 사람으로 치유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위축되지 마시고 하나님 여러분들 마음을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는 좋은 사람과의 만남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여러분의 연약한 마음을 일으켜 세우고 그 연약한 마음을 믿음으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담대하게 세상에 외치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연약한 무릎을 일으키고 우리 낙심한 마음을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오순절날 좌절하고 절망했던 제자들의 마음속에 준비하고 기도하는 그 심령 속에 성령이 불같이 내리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보였던 것처럼 우리의 심령에 부흥이 있어야 합니다. 침묵할 수 없게 하는 성령의 역사, 우리에게 두려움을 몰아내고 담대하게 하고 그리고 담대하게 외칠 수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침묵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시고 위대하신 역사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그리고 전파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고린도 사역을 시작했고 일 년 육 개월의 시간을 그곳에서 보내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기회들을 따라 은혜를 따라 그와 만나게 하신 사람들과 함께 그에게 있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고린도 교회 신앙 공동체의 초석을 놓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지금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되돌아보실 수 있기를 권면하고 싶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고 말씀하셨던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있는 이 두려움의 요단강을 건너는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격려와 도움과 은혜와 성령의 충분한 공급으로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오는 삶의 모든 문제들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문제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극복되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